에어프라이어 활용도는 너무 좋은데 청소하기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디디오랩에서 올해 세척이 정말 편한 에어프라이어가 출시되었어요. 기본적으로 바삭한 조리가 정말 잘 돼요. 스팀에프는 바삭하게 잘 안된다는 편견을 깨준 제품이에요. 두 번째, 스팀 세척 기능이 있어 기름때 제거를 쉽게 할 수 있어요. 삼겹살 에어프라이어에 맛있게 구워 먹고 스팀 세척 버튼만 누르면 굳은 기름때를 녹여줘요. 이렇게 쓱 닦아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더불어 건강한 찜 요리를 너무 잘 해먹게 돼요. 깻잎순 부추 깔고 오리고기 찜해서 먹으면 이거 정말 환상의 맛돌이에요. 콩나물은 아삭하게, 버섯은 쫄깃하게 데쳐지고 반찬도 해먹고 비빔밥도 해먹었어요. 양념 넣고 쓱쓱 비벼 먹으면 든든한 한 끼 해결돼요. 네 번째, 비노출 상부열선이에요. 상부열선이라 조리는 빠르게 되고 비노출형이라 청소가 쉬워요. 모서리도 둥글둥글해서 닦기 쉽고 위생 걱정은 정말 끝이에요. 삶의 질을 높여줄 디디오랩 올스텐 스팀 에어프라이어 마스터 프로 현실주부 채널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더 자세한 영상은 하단 링크를 클릭해주세요.